구미시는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본격적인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대회 조직위원회는 지난 십칠 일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이천이십오 구미아시아육상경기선수권대회 성공다짐을 디데이 백 시민보고회를 열고 대회 준비 상황을 시민들과 공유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대한육상연맹 수석부회장, 시도의원, 체육회 및 유관기관 단체장, 그리고 시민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하여 대회에 대한 높은 관심과 열기를 보였습니다. 시민보고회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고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향한 결의를 다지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구미 아시아 최대 육상 대회가 열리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저희는 구미 러닝크루는 달리기 단체로서 마라톤 대회, 전국 대회를 다니면서 달리면서 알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려고 합니다. 달리고 뛰고 던지고 열심히 활동해 보겠습니다.
네, 아, 제가 구십일 년도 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아시아 선수권대회 참가해가지고 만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었습니다. 아, 그때 그 기를 받아서 제가 이듬해 올림픽 가서 금메달을 따고 왔습니다. 아, 최근 대한민국 육상이 많이 침체되어 있습니다. 이번 구미 아시아 육상 선수권 대회를 통해서 대한민국 육상이 한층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어, 이번에 국제대회를 가까운 우리 구미시에서 또 볼 수 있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우리 구미 시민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번 아시아 육상 선수권 대회를 어, 바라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아시아 육상 경기 대회가 오늘로서 백 일째 남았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어, 시설 개보수라든지 도시 환경 정비 많은 부분에 지금 행사 준비를 마쳤고요. 이제는 사십일만 시민들의 어, 역량과 관심, 참여가 중요한 어, 시기입니다. 오늘 보고회를 통해서 시민들의 자원봉사 또 참여, 그리고 어떻게 우리 구미시를 더욱 홍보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집중해서 대회가 성공적인 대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행사에서는 문화체육관광국장의 대회 추진 경과보고, 황영조 홍보대사 위촉식, 시민대표 서포터즈 위촉식, 의료, 숙식, 수송 분야 엠오유 체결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육상 꿈나무들과 함께하는 성공다짐 퍼포먼스와 참가자 전원이 함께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염원하는 뜻깊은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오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준비하는 게 다 하나하나 차근히 준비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같은 한마음으로 그 외국 우리 전부 다 아시아 선수권 대회 하면 많은 나라에서 옵니다만은 우리가 그 손님들을 맞을 준비를 하시고 지금부터 함께 하는 마음으로 온 한마음이 되어서 해야만 그 성공적인 육상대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
어, 저희들이 어, 준비도 많이 했지만 국비를 비롯한 예산이 아직은 좀 부족한 상태입니다. 아마 저를 여기 올린 것은 우리 예결위원이 정건수 위원장을 비롯한 우리 도의원 여덟 분이 어, 또 지사님하고 약속을 잡아놨습니다. 어, 예산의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 노력해달라는 그런 부탁인 것 같습니다. 저희들 함께해서 아시아 육상 경기대회가 성공적으로 마쳐야지만이 이어서 있는 에이펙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다 함께 열심히 노력해서 차질, 차질이 없는 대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미시와 시민 여러분의 열정, 도전이 있었기에 가능하였으며 성공적 대회 개최로 대한민국 스포츠의 위상을 아시아를 넘어 세계에 알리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시아 최고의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천이십오 년 구미 아시아 육상경기 선수권 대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구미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제 백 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시민들께 보고 드리는 것은 어, 앞으로 이 아시아 육상 대회를 어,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 사십일만 시민과 이백오십만 경북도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주셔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참여라는 것은 어, 경기의 관람뿐만 아니라 또 자원봉사, 또 스포터즈, 또 여러 분야에서 어, 참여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아, 이번 대회가 성공적으로 될 수 있도록 사십일만 시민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김장호 구미시장은 대회의 성공 여부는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에 달려있다며 시민 모두가 하나 되어 완벽하게 준비한다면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를 넘어 구미의 위상을 한층 높이고 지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아시아 육상경기 선수권 대회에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육상대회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미시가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칠십오 년 서울, 이천오 년에는 인천에 이어 이십 년 만에 세 번째 개최되며 기초자치단체로는 최초로 구미시에서 열립니다.
대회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오 일간 열리며 아시아 사십오 개국에서 천이백여 명의 선수단이 사십다섯 개 종목에 출전해 열띤 경쟁을 펼칠 예정입니다. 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